쫙, 그렇지. 또, 그렇지. 커트, 어깨 힘 빼고, 그렇지. 알았어요? 네, 이런 경우도 많이 생기지. 네트 맞고 들어가는 거지. 아, 이렇게 미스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시합을 할 때 미스를 많이 하는 부분이 갑자기 타이밍이 탁 바뀔 때 네트가 맞거나, 그죠? 그게 힘이 들어가서 그런 건데 그거를 딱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부드럽게 하면 돼요. 자, 다시 또 서브. 자, 쭉 넣고, 그렇지. 또, 또, 그렇지. 힘 조절, 힘 조절, 어깨 힘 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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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랠리를 주고 받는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그죠? 상대방보다 더 끈질기게. 이렇게 받다가, 아, 내가 공이 좀 좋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찍어주는 거야. 그렇죠?
아, 네.
그죠? 이게 1점이에요.
그러네요.
그지? 공격을 해서 이긴다는 것 자체는 내가 어쨌든 공격은 때리는 것만이 공격이 아니다. 그죠? 얘도 이렇게 하다가, 아, 내가 힘을 줄 수 있는 타이밍이 생겼어. 이것도 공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방금 나 1점 먹었잖아요. 그죠? 자, 다시 또 쭉, 그렇지. 그지? 그리고 지금 내가 서브를 자꾸 쭉 세게 넣으라고 하는 게 내가 지금 공격할 수 있는 건 뭐야? 서브는 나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공격할 수 있어요. 내가 스트로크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대방 힘을 이용해서 쳐야 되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죠. 근데 서브는 나 혼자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내가 탁구에서 공격은, 그죠? 일단 첫 번째 서브는 무조건 세게 한다.
아, 공격적으로.
그죠? 그렇지. 내가 다음에, 그렇지, 공을 받기 어렵더라도 살살 놓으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게 아예 없어지는 거야. 자, 그래서 서브도 강하게 한다. 서브는. 자, 딱 쭉. 그렇지. 그죠? 연습할 때부터 그렇게 강하게 해야 시합 때도 편하게 강하게 넣을 수 있어요. 다시. 쏘리. 강하게 한다. 쫙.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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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밀려오는 공들이 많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찍혀서 오는 것들은 오히려 쉬워요. 그지?
아, 네. 아,
예, 선생님이랑 커트할 때는 잘 되는데 대회 나가면 커트가 안 되는 이유가 상대방이 찍는 것보다 넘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넘겨서 이렇게 밀려오는 공들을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자, 또 쭉 밀어요. 그렇지. 다시 서브 잘못 넣었어요. 이 정도는 한 때리지. 쭉. 그렇지. 또 힘 조절, 힘 조절, 힘 조절. 그래서 내가 지금 힘 빼고 밀어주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좋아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컨트롤. 상대방보다 끈질기게. 그렇지. 오케이. 또 다리 움직임도 지금 좋고요. 그렇지. 그렇지. 또 이렇게 찍을 수도 있잖아, 상대가. 그렇죠? 견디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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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또 물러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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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트 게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끈질기게. 진짜 상대방보다 더, 아, 쟤는 진짜 커트만 해. 이런 소리 들을 정도로.
알겠죠? 대회를 나가면 내가 아직은 때려서 이길 생각을 하면 안 돼. 그죠? 물론 이제 때리는 연습도 하죠. 하는데 그게 과연 확률이 몇 개나 될까 생각을 해보자. 냉정하게. 그리고 그런 건 기억도 잘 안 나. 그죠? 그래서 지금 딱 그 부스를 한 부스 올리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로 완벽하게 공격보다 커트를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 어떠한 공이 와도 내가 찍을 수 있어야 되고 받아줄 수 있어야 된다. 지금처럼 하면 분명히 점수가 커트도 1점이고 스매싱도 1점이죠. 차곡차곡차곡 쌓여서 내가 앞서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공격하면 마음이 편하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막 정말로 막 지고 있는데 빵 때려서 들어가는 거 어쩌다 하나 들어가요. 그죠? 그건 이긴 게 아니잖아. 그죠? 그 점수만 이겼겠지. 그죠? 자, 다시. 자, 그렇지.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컨트롤. 그렇지. 네트 맞았을 때 항상 신경 써야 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묻혀주고 쑥. 그렇지. 쭉. 그렇지. 그 다음에 또 힘 빼고. 두 번 연속을 묻히려고는 하지 마요. 이렇게 한번 묻혀줬잖아. 그러면, 그지? 지금 많이 묻혔죠? 그럼 내 1점 땄잖아? 많이 묻혔잖아. 그 다음에 또 찍으면 힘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살짝 풀어주는 거야. 그지? 그죠? 그리고 계속 찍을 때보다 그렇게 변화를 줄 때, 아까 얘기했죠? 나도 변화가 생기면 받기 힘들다고 변화를 줄 때 상대방이 받기 어려운 거야. 자, 그리고 화카트도 잘하고 있어요. 자. 그렇지. 서브 공격 좋았고. 그렇지? 나이스. 그러면 내가 언제, 그러면 선생님 언제 공격을 언제 때리냐? 그러면 서브를 넣었을 때 떠왔을 땐 때려도 돼요. 랠리 중엔 절대 때리지 말란 말이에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리고 자, 다시 해보세요. 서브를 딱 넣었는데 이렇게 떠, 아니 다시. 그죠? 괜찮아. 서브 세게 넣어요. 미스 나도 세게 넣어. 미스 할 수 있어요. 자, 세게 넣어요. 이땐 세게 치란 말이야. 이런 거는. 뭔 얘기했죠? 이거 말고는 세게 치면 안 돼. 알겠죠? 그거 말고는 끈질기게 커트한다. 그렇지. 끈질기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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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어요. 또, 그렇지. 그렇지. 또 끈질기게. 그렇지. 이거 봐.
네, 이게.
이렇게 범실이 많다니까. 이렇게 해서 시작하면 막 5대0, 4대0 이렇게 지고 나가. 그러니까 게임이 어렵게 풀어나가지. 그죠? 네? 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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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또, 이렇게 커트 게임 할 줄 알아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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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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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내가 이번에 시합 갔다 와서 진짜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이런 거 있어요. 우리가 탁구를 막 이렇게 연습을 해요. 아, 나 연습을 너무 많이 했어. 근데 7부들도 시합 나가면 아까 얘기했지만 뭐로 시작한다? 이렇게 해놓고 게임 안 하죠. 이렇게 하잖아, 7부들도. 그러면 그 사람들도 결국엔 처음에는 커트 게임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공격 연습만 많이 하고 시합을 나가요. 어려운 거야. 선수들도 어렵잖아요. 공격은 내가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이제는 내 이 연습 내용에 무조건 커트들을 무조건 넣어야 돼요. 그렇죠? 다시.
자, 그렇지. 커트, 그렇지, 그렇지. 커트도 충분히, 저, 밥이 또 미스하잖아요, 이거. 그렇지? 어려운 거 아닌데. 그렇지? 그래서 잘했어요. 서브 좋았고. 자, 또 힘 조절. 그렇지. 앞으로 너무 들어오지 않게 어깨 내리고, 그렇지. 그렇지. 자, 움직임도 지금 좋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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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급할 필요 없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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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커트 게임을 이렇게 잘해야, 그죠? 탁구를 잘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항상 우리는, 시합을 할 때는 민볼보다 커트로 시작을 해서 커트로 끝날 확률이 많다라는 걸 알아야 돼. 그럼 그걸 연습을 해야지. 지금처럼. 뭔 얘기인지 알겠죠? 잘했어요. 자, 다시 찍어봐요. 자, 마무리. 자, 찍어. 그렇지. 그죠? 찍는 연습에 이제 공격하는 연습하는 거야. 자, 찍어요. 그렇지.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것도 공격이라니까. 자, 찍어요. 그렇지. 더, 더, 더 이렇게 푹. 그죠?
와,
그죠? 이것도 공격이에요. 탁구에서는 때리는 것만 공격이 아니에요. 자, 찍어요. 푹. 그렇지. 근데 봐봐. 지금 두꺼워요, 얇아요?
두꺼웠어요, 좀.
밑으로 가야지. 찍으려면. 그렇지? 자, 찍어요. 꾹. 그렇지. 더 찍어야 돼. 더. 더 이렇게. 아까 잡아뒀죠? 묻히면서. 그렇지? 자, 찍어요. 그렇지. 그래. 이렇게 이거 지금 잘했어. 나이스. 이렇게 하면 1점 먹는 거야. 그래. 이렇게 하면 1점 먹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공격, 때리는 것만이 탁구는 공격이 아닌 거야.